네, 안녕하세요. 우승택입니다. 뭐 파이코인 메인넷 로드맵, 뭐 지금 뭐 락업 뭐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 주변에 할배 할매들이 <laughs> 많으셔서 또 할배 할매들도 아닌 이런 것만 보면, 이런 어떤 4차 산업이나 뭐 이런 거 보면 온몸에 경기를 일으키는 친구들, 그 젊은 사람들 뭐 파이TV나 파이네트워크 TV, 뭐 주플릭스 TV나 봐라, 굉장히 좋은 거 많다. 그랬더니 아, 뭔 소리 하는지 몇 번을 들어도 모르겠으니까 네가 좀 설명 좀 해줘. 그래서 준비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뭐 저는 이쪽으로 이제 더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자본시장의 흐름상 볼 때, 상장 직후 파이코인 시가총액은 약 한 400억 불 할 것 같다. 아무튼 전체 개수 뭐 이런 거 락업되는 모든 물량 포함해서 가격이 뭐 10불이다 1불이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market capitalization, 시가총액, 소위 시가총액이 400억 불 정도 된다. 그리고 얘네들 하는 거 보니까 분명히 얘네들이 뭐 카카오, 그러니까 지금 현재 파이오니어가 거의 3천만 가까이 되죠. 카카오뱅, 우리 카카오가 한 3천만 되는 거죠. 성인으로 보게 되면 한국에서. 비슷하다고 볼 때 카카오뱅크처럼 시가총액은 가겠다라는 그런 가정하에서 보는데, 이 카카오뱅크는 상장할 때 여러 가지 좀 정말로 IPO 할 때 it's possibly opposite, 반대쪽으로 갔죠. 그래서 초반에 했던 분들 지금 고생을 하고 계시는데 얘네들은 그렇게 할 것 같지가 않아요. 제가 카카오뱅크도 처음에 상장할 때 좀 관심을 가지고 봤고, 주관사 회사들 하는 것도 좀 관심을 갖고 봤고, 지금 얘네들은 이게 생태계를 굉장히 안정적으로 사람을 3천만 명 모아놓은 다음에 사기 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마 원대한 꿈을 갖고 있겠죠. 그 원대한 꿈이 뭐 비트코인 초창기처럼 피자파이 몇 장 사먹는 그런 거는 아니라고 봐요. 뭐 저도 최근에 이제 스타 네트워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렇게 NFT 같은 거 해서 거긴 KYC 먼저 하니까요. 하다 보면 파이 네트워크의 이 KYC 정책이랑 절차랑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뭐 락업이니 무슨 mainnet이 나오는데 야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뭐 이거 물어보는 거랑 카카오 이게 이제 소중하니까 앞으로 잘해라, 앞으로 잘해라라는 의미에서 카카오뱅크 얘기를 하면서 이 파이네트워크 측에서 얘기했던 절차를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카카오뱅크 현재 시가는 63,900원이에요.
시가총액이 한 한국 돈으로 30조, 그러니까 30조고 뭐 10만 원 간다 그러더니 곤두박질 쳐가지고 시가총액 30조면 지금 한 250억 불 정도 됩니다. 250억 불 정도 되고 416억 불, 그러니까 시가총액 50조일 때 뭐 환율 1200원으로 계산하면은 416억 불. 그러니까 카카오뱅크보다는 사업 영역이 훨씬 넓을 것 같거든요, 파이코인이. 그러면 미니멈 400억 불 이상은 상장 당시에 간다. 그런데 카카오뱅크는 물론 공모가는 3만 뭐 얼마였지만 그냥 shoot up이 돼갖고 상장 당시 상한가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 사람들이 낭패를 보았지만, 파이코인은 이런 낭패를 보게 될 경우에는 생태계 자체가 위험하기 때문에 시초가 자체를 그렇게 높이 가져갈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시초가 2주 후, 6개월, 1년, 3년 이 락업이라는 기가 막힌 신의 한 수를 준비를 해서 자기네들도 초창기에 이번에도 뭐 메인넷 올렸다가 다시 내리고 계속 지금 이 테스트를 하잖아요. testnet에서 mainnet 왔지만 mainnet 하기 전에도 지금 계속 하잖아요. 굉장한 프로들이 붙어 있는 겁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지금 잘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보기에는 아무튼 파이오니어 3천만 명 기준으로 볼 때, 카카오톡 3천만 명 기준으로 볼 때 400억 불 이상의 시가총액, market capitalization은 나온다. 유동 물량이 문제가 아니고 시초가가 문제가 아니다. 이게 마켓 캡에 따라서 이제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락업 비율을 하는 것까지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부터 이제 굉장히 잘 하셔야 되는 거죠. 이 소중, 저도 뭐 14,900개 있지만 이거 다 저한테 제 지갑에 온다고 저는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주주관리를, 카카오뱅크가 주주관리를 잘못했던 것처럼 뭐 코인 관리, 파이오니어 관리라고 해야지 맞겠죠. 이 파이 네트워크, 파이오니어 관리에 아주 세심한 파이코인 경영진. 사실은 제가 이걸 썸네일로 하려고 했었었어요. 그랬는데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뭐 시가총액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 쉽게 얘기해서 지금 USD 코인이 이게 400억 불이에요. 마켓 캡이. 그 다음에 XRP 370억 불, 테라 249억 불, 카르다노 에이다가 지금 430억 불 정도 되는 거예요. 솔라나 저기 말씀드렸죠. 저 550, 557불 이 정도, 테더가 700, 바이낸스 코인이 937억 불.
4천억 불, 비트코인이 1조 불, 이 정도로 어마어마한 거죠. 비트코인의 약 20분의 1 정도에 해당하는 이 랭킹 5나 6의 솔라나나 카르다노 정도의 시가총액은 파이코인은 나온다고 저는 봅니다. 어떻게? 왜? 유저수 3천만 명을 기준으로 할 때. 카카오뱅크, 우리나라는 valuation이 굉장히 내셔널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valuation이 낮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을 지금 한 250억 불에서 400억, 410억 불에서 250억 불이니까 한국이 아니라 이제 미국이기 때문에 이거는 400억 불 간다. 그러면 시가총액 상당히 나온다. 저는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지고 계신 거 저처럼 막 엉망으로 관리하지 마시고 잘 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차근차근히 뭐 굉장히 좋은 유튜브에 굉장히 좋은 자료들이 많지만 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주주관리, 파이오니어 관리 아주 세심한 건데, 이 파이코인 처음에 이제 들어가시게 되면 Your Checklist하고 로드맵이 이렇게 나오고 뭐 꼬부랑 글씨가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이제 Your Checklist, 먼저 체크리스트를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게 되면 첫 번째로 mainnet으로 이제 그 mainnet이 이제 자기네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코인이 글로 들어가는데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파이 브라우저 앱을 까세요 라고 이렇게 아주 세심하게 해주고 있어요. 파이 브라우저 어떻게 까는 건가요? 또 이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요 왜 인터넷 보게 되면 플레이 스토어나 뭐 앱스토어나 여러 가지 스토어 있잖아요. 여기를 들어가셔가지고 여기를 들어가셔서 처음 요 지금 파이 네트워크에서 하라는 1번이 지금 파이 브라우저 깔으라는 거니까, 그럼 이렇게 파이 브라우저를 여기서 들어가셔서 파이 브라우저 치셔서 요거 열기를 해서 파이 브라우저를 까시면 돼요. 파이코인 말고 새로 하셔야 돼요. 플레이스토어에서 뭐 구글 플레이스토어하건 뭐 어디건. 그러면은 이런 게 딱 생깁니다. 이게 Welcome to Pi Browser 이렇게 생겨요. 그래서 파이 네트워크에서 pioneer들한테 얘기한 1번을 이렇게 되면 일단 해 두시는 겁니다. 1번을 해 두신 다음에 지갑을 만드세요. 지갑에 만들어야지. 저 같아도 뭐 지금 뭐 14,000개지만 제 스스로 한 거 300 몇 개, 이제는 400개 되겠죠. 그건 제 지갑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여기에 지갑이 있잖아요. 두 번째 월렛. 여기에 이제 지갑이 만들어져 있어요. 거기에 이미 당신이 이거 깔게 되면 지갑이 여기 생겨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상하게 설명을 해줬고, 여기 월렛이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사실은 아직은 아닌데 decide how much Pi you want to lock up. 몇 퍼센트로 할 거냐? 제가 말씀 뭐 90% 정도 락업을 하고 기간은 뭐 얼마로 하셔도 좋은데 90% 락업 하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제가 보면 90% 1년 락업, 90% 3년 락업 하셔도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지금 고민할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절차 2까지만 해두시면 되고 락업은 뭐 1월 달이나 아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파이오니어 측에서 밝힌 거를 보게 되면 6가지 단계인데요. 첫 번째 파이 브라우저 깔아라. 두 번째 파이 wallet 만들어라. 만들어져 있죠. 세 번째 락업 비율 정해라. 네 번째는 KYC KYC를 이제 곧 제출할 거고 coming soon, 아직은 이제 서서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KYC 결과를 기다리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KYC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자기네들이 그 통과 뭐 탈락 이런 걸 저 제 주변에 아는 사람 때문에 탈락하는 것도 많을 거예요. 그것에 대한 설명도 지금 간단하게 같이 드릴게요. 그러니까 뭐 지금 크립토노믹스 사이트, 제가 뭐 외국 사이트인데 아주 뭐 즐겨 보고 있는데 한국말로 제가 바꿔서 해드릴게요. 지금 뭐 파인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지금 뭐냐, mainnet 업데이트 지금 나왔다. 이게 첫 번째고, 근데 mainnet이 뭐냐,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데 블록체인으로 이렇게 mainnet이 생긴다. 세 번째로 뭐냐, mainnet이 생기면 이제 파이코인을 당신이 받을 수 있다. 파이코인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게 뭐냐, 현금 받는 거랑 똑같다. 환금성이 생기는 돈이 생기게 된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잘 해 두셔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파이코인 환금성이 생기는데 근데 왜 지금 안 주냐? KYC를 해야 된다. 얘네들 KYC 하는 정책은 봐서 얘네들은 백화점 상품권이나 아마존이 아니라 분명히 금융과 관련된 financing과 관련된 그게 NFT의 무슨 메타버스 세상에서의 NFT 코인과 비슷한 거를 하든지 아무튼 엄청난 얘네들은 이런 메타버스 세상에서의 현찰과 그 현실 세계에서의 현찰이 다 가능한 그런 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환금성이 생기는데 아직은 아니지만 KYC를 통과해야지만 된다. 그리고 KYC를 통과하고 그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lock up을 한 다음에 그 시장에 아까 제가 시가총액이 뭐 400억 불, 500억 불 하게 됐지만 400억 불, 500억 불이 다 그냥 시장에 풀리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서 5억 불이 풀릴지 10억 불이 풀릴지 40억 불이 풀릴지 그거를 지금 lock up으로 이 사람들이 결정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가급적 낮은 가격으로 해서 이렇게 코인 가격을 관리하는 정책을 쓰는 카카오뱅크와는 전혀 다른 방향성으로 가게 될 것 같아요. 이게 여섯 번째고요.
그런데 이제 그러면 언제 되느냐? 헤드 테이블에서 이런 걸 다 이제 자기네들 경영진들이 하고 난 다음에 이런 걸 하겠다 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제 5, 6, 7은 아직까지는 아니고요. 이 헤드 테이블에서 결정한다는 게 뭐냐? 락업이 되게 되면은 락업에 이제 그 boosting 비율 뭐 몇 채 앞으로 채굴 반감기라는 게 있으니까 그러면 보너스로 얼마를 더 드리겠다, 얼마를 더 드리겠다 하는 그런 리워드 보상 정책이 나오는 거죠. 이 보상 정책이 이제 나오게 되면 이게 여덟 번째가 되겠고요. 근데 보상 정책이 나온다 그래갖고 당신 다 돈을 받는 게 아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도 뭐 14,000개라고 그러지만 뭐 제가 받을 수 있는 거 그거 반이나 되면 참 감사한 일이죠. 근데 왜 예를 들면 뭐 100명이라고 그러지만 이 사람들 중에 핸드폰 두 개에다가 다 파이코인 해가지고 두 개 채굴한 사람도 있고, 그러면 하나는 안 될 것이고, 뭐 실제로 눌러놓고 안 한 사람도 있고, 뭐 여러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정말 뭐 각인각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지금 이제 KYC를 이 사람들이 다 통과를 해야지 자기한테 이렇게 오는 건데, 이게 뭔 소리야? 이래갖고 이런 거 몰라서 안 한 분들이 계시거든요. 제 주변에도 저희 집 식구들 아직 안 했어요. 뭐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아빠가 하라니까 했고 남편이 하라니까 했고 친구가 하라니까 한 사람들 많아요. 그런 사람들 다 이게 KYC 신청 자체를 귀찮아서 안 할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평상시부터 이런 거 관리하는 사람, 그러면 그런 걸 다 빼고 이게 KYC가 돼서 이제 자기한테 자기 지갑으로 들어오는 게 이제 최종적으로 정해지는 건데, 그러면 이게 그 좀 더 앞으로 그러면 이제 아까 보너스 KYC에서 이제 보상을 받는다 그랬죠. 그리고 두 번째 보너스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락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두 번째 보너스가 나온다. 지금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어떤 정책이 나오면 그때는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려도 너무 많이 설명드리면은 되려 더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4, 5, 6은 아직 아니고 2번 월렛 만드는 거, 그러니까 여기 플레이 제일 첫 번째 mainnet transfer 하고 플레이스토어에서 파이 브라우저를 까시고, 파이 브라우저를 까시면 지갑이 자동으로 생긴다. 그러면은 자기 노력으로 한 것은 일단 거기로 들어가니까 거기까지는 하시고 다음 단계를 기다리셔라. 지금 그 얘기고, 제가 이 지금 카카오뱅크하고 이 시가총액을 자꾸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회사가 어떤 회사냐에 따라서 카카오뱅크 같으면 초반에 팔았으면 괜찮은 거죠. 초반에 안 팔고 지금 갖고 있으면은 한 40% 내려버리는 거죠. 뭐 좋다고 소문은 났는데 그냥 초반에 파는 것보다 못한 결과가 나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회사가 상장 당시에 어떤 정책을 쓰느냐, 그리고 상장할 때는 어찌됐건 이제 자본시장이라는 게 뭐예요? 자본 조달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간접적으로 조달하는 은행을 통한 방법이 있고 직접적으로 조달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시장에서 지금 파이코인이 뭐 상장을 시킨다라는 것은, 파이코인이 상장을 한다라는 것은 우리한테 뭘 해주겠다라는 것보다 자기네들이 앞으로 이 일을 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여태까지 한 3년 동안 이걸 같이 해온 분들한테도 보상이 같이 주겠다라는 개념이잖아요. 그렇지만 이 회사가 무슨 일을 하겠다라는 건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카카오뱅크 같은 거는 무슨 일 하려고 해도 우리나라는 금융 규제가 심해서 사실은 돈 될 수 있는 일을 그렇게 많이 할 수 없어요. 그러나 만약에 파이코인이 미국식으로 해서 각국에서 이런 어떤 일을 한다. 그러면 미국 같으면 금융 천국 아닌가요? 그러면 제가 보기에 시가총액이 암만 못 가도 400억 불은 간다. 그러니까 카카오뱅크하고 지금 파이코인하고 제가 같은 레벨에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총 그 KYC를 거치고 통과된 총 코인수 나누기 시가총액 딱 하게 되면은 상장 당시 시가총액이 나온다라는 소리죠. 상장 당시 시가총액을 얼마로 보느냐? 450억 불에서 550억 불로 본다라는 소리예요. 네, 일단 제 추정을 말씀드렸고요. 여기 체크리스트 1번부터 6번 중에 지금 당장 하셔야 될 거는 2번까지이기 때문에 2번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정보 올라오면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에 자기가 부탁해 놓은 분들, 여기 두 번째 사람 있는 거, 요거를 사람 있는 거를 누르시게 되면은 그 알림을 보내서 안 한 사람들한테 이렇게 다 보낼 수 있어요. 그거를 하시면 저 파이코인 한지 그래도 얼마 되지만 이제 여기서 지금 일 안 하고 있는 사람, 이거 중요한 건데 지금 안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알림 보내기를 요거 보내면 알람 보내기가 나오더라고요. 요 사람 있는 거요. 그럼 자기가 초대한 사람들한테 알람을 보내서 이왕 한 거, 그 손가락 하나만 누질르면 되는데 좀 해봐, 실망 안 해. 그러면서 독려 정도 하시고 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